말할 사람이 없네. 길 가며 홀로 중얼거리던 그 남자를 이제는 이해하네. 말해도 들어줄 사람이 없었으리라. 아니 말해도 소용없다고 생각했으리라. 그 남자는. 이제와 이해하네. 홀로라도 중얼거리던 그 남자의 아픔을 지나가던 누구라도 들어주면 했으리라. 아직도 현재진행형일까? 그 남자의 독백은 제발 이제는 과거형이길. 내가 외로운 만큼 외로운가요? 시린 바람에 차오른 눈물 무심결에 떨어지니 가슴이 휑하나요? 괜찮아요. 말하지 않아도 내 맘 시린 만큼 세상 수많은 사람들도 그래요. 힘든가요? 다 포기하고 싶나요? 세상 수많은 사람들도 그래요. 내가 외로운 만큼, 내가 절망하는 만큼 세상 수많은 사람들도 그래요. 남의 불행이 내 행복은 아니래도 남의 불행이 내 불행의 위로는 되잖아요. 세상 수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JACKIE백. 못내 아쉽습니다. 비릿한 강바람 내음이 향기로워 못내 아쉽습니다. 가을 햇살 찬란한 강물을 바라보니 못내 아쉽습니다. 저렇게 수천만 개의 반짝이는 다이아를 저리 아름답게 비상하는 새들을 솜털처럼 살랑이는 갈대숲을 뒤로하고 언젠가 이 지구별을 떠야 한다는 것이 언젠가는 이 지구별을 떠야 한다는 것이 못내 아쉽습니다. 으리으리한 큰 집도 없지만 설령 있다 쳐도 그 큰 집은 기꺼이 두고 가겠습니다. 하지만 벚꽃 눈꽃 피는 봄, 푸른비 목욕하는 여름, 오색 단풍이 춤추는 가을, 하얀 성에가 반짝이는 겨울, 이 사계와의 이별은 너무나 아쉽습니다. 이 부질없는 아쉬움을 떨쳐버리고 싶습니다. 다만 남겨진 지구의 사계가 계속 아름답기를 빌어봅니다. 오월 이팝나무에 눈꽃 내리니 오월 이팝나무에 하얀 눈꽃 피어 이웃집 할머님 새벽잠 깨셨다네. 오래 웬 눈이고. 내다본 창밖 이팝꽃 눈꽃대 바람에 아삭거렸다네. 내 삶의 소망은 오래오래 오월 이팝나무 눈꽃을 바라보는 것. 내 삶의 소망은 오래오래 이웃집 할머님과 눈인사하는 것. 오월 이팝나무에 눈꽃 내리니 첫사랑처럼 아름아름 가슴 설. 나의 유년. 어릴 때부터 난 겁이 많았다. 두려움이 많았다. 사람도 낯선 환경도 늘 두려웠다. 초등생이 되는 전날 밤도 떨려 잠 못 이뤘다. 담임 선생님도 친구들도 두렵기만 했다. 선생님은 분홍색 바지를 질게 입으셨다. 떨림과 두려움에 내 심장은 경계했고 어느 날 길에 한참을 엎어져 있었다. 지나가던 상급생 오빠가 날 구해줬다. 상급생 오빠가 담임 선생님을 모셔왔고 선생님이 날 집에 데려갔을 때 엄마는 강냉이를 드시고 계셨다.
그렇게 겁 많던 나는 어떻게 방과 후 그 먼 길을 걸어 혼자 집에 돌아갈 수 있었을까? 가끔은 지금도 살아 숨쉬는 내 자신이 기특하고 신기하다. 내 유년은 겁쟁이의 처절한 살아남. 사랑할 때는 바보처럼, 사랑할 때는 바보처럼 사랑하자. 눈 멀고 귀 먹도록 맹목적으로 사랑하자. 등신천치 소리 들어도 기뻐하자. 사랑이 끝난 뒤에는 깨끗이 돌아서자. 구질구질 찌질하게 굴지 말자. 한때 사랑에게 더러운 벌레가 되지 말자. 돌이켜 너와의 사랑을 추억하게 하자. 비오는 날 너와의 입맞춤을 떠올리게 하자. 눈 오는 날 너와의 포옹을 그리워하게 하자. 사랑이 떠난 뒤에는 그 사랑에 감사하자. 너덜너덜 더럽게 굴지 말자. 한때 사랑에게 아름다운 사랑으로 기억되자.